하나님의 약속은 아름다워요. 일곱 색깔 무지개 파란 하늘 저편에 곱게 비치는 하나님 약속이죠. 노아 할아버지 배를 만들고 세상 사람들 비웃었지요. 죄를 뉘우치고 예수 믿으면 누구나 구원 얻죠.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없어요. 일곱 색깔 무지개 이제 다시 물러는 심판 않겠다. 하나님 약속이죠. 노아 할아버지 여덟 식구는 방주 안으로 들어갔지요. 죄를 뉘우치고 예수 믿으면 누구나 구원 얻죠.
언제나 선한 일에 앞장서는 두 발로 전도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는 손으로 헌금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섬기는 무릎으로 기도하고 언제나 칭찬하고 감사하는 입으로 찬양하고
친구를 용서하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예배드려요. 때를 따라 나를 도와주시는 은혜로 날마다 살아갑니다. 힘들어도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날마다 살아냅니다. 내 삶을 받아주세요. 나를 받아주세요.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고난하고 힘든 한 주를 보내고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교회에 나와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지만 저희의 마음 받아주시고 보살펴주세요. 교회에서 받는 은혜와 평안함을 똑같이 얻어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듣는 귀 허락해 주세요. 우리 아이들과 선생님들 코로나와 많은 질병에 건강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전도사님 말씀 듣고 힘차게 살아가는 한 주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에게 큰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고 온라인 예배를 준비하는 이들 모두 기억해 주세요. 유초등부실에서 우리 모두 만날 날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하루마다 좋은 것들을 선물로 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우리 친구들이 헌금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에 소중하게 사용되어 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번 주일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11조 헌금을 한 친구들이 있어요. 11조 헌금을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인생을 바치겠다는 마음으로 11조 헌금하는 것인데 11조 헌금을 한 우리 친구들의 귀한 마음을 받아주세요. 선교 헌금을 한 친구들이 있어요. 선교 헌금을 하는 이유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이 헌금을 하는 것인데 선교 헌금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나라들에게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마지막으로 감사 헌금을 한 친구들이 있어요. 감사 헌금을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 받은 사랑과 앞으로 감사하게 될 많은 일들을 위해서 헌금하는 것인데 우리 친구들의 앞으로의 삶 속에 하나님의 감사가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37장 36절의 말씀이에요. 그러는 동안 요셉을 산 사람들은 요셉을 이집트로 데리고 가서 보디발에게 팔았습니다. 보디발은 파라오의 신하였고 왕궁 경호대의 대장이었습니다. 창세기 37장 36절 말씀. 아멘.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종암제일교회 신동열 강도사님이에요. 어떻게 한 주도 잘 보냈는지 모르겠네요. 자, 오늘도 강도사님과 함께 매일 성경 본문이 적혀있는 창세기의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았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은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요셉에 대한 이야기예요. 요셉하면 무엇이 생각나나요? 꿈을 잘 꾸었던 사람들, 그리고 애굽의 총리가 되었던 사람, 그리고 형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미움을 당했던 사람. 이렇게 우리 친구들은 요셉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오늘 말씀은 야곱의 아들이었던 요셉에 대한 이야기예요.
야곱은 12명의 아들을 낳았어요. 이 12명의 아들 중에 이 야곱은 특별히 요셉이라고 하는 11번째 아들을 굉장히 사랑하고 예뻐했어요. 왜냐하면 이 요셉은 아버지 야곱이 사랑했었던 이 라헬이라고 하는 어머니에게서부터 낳은 아들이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나머지 10명의 형들은 요셉을 질투하고 미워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요셉은 두 가지의 꿈을 꾸게 되는데 이 두 가지의 꿈의 내용은 모두 형들이 요셉에게 절을 하는 듯한 내용을 가진 꿈이었어요. 그래서 이 형들은 이 요셉의 꿈 이야기를 듣고 그때부터 요셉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먼 마지막에는 요셉을 죽이고 싶어하는 마음까지도 가지게 되었어요. 어느 날 요셉은 형들이 열심히 일하고 있었던 곳에 점심밥을 배달하기 위해서 열심히 형들이 있던 곳으로 가기 시작했어요. 그때의 형들은 멀리서 다가오는 요셉을 바라보고 요셉을 이때에 죽이겠다고 하는 마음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형들은 열심히 웅덩이를 파고 이 요셉을 웅덩이 안으로 던져버렸어요. 그리고 이 10명의 형들은 요셉을 죽이기 위해서 서로 악한 마음, 악독한 마음을 품기 시작했어요. 그 10명의 형들 중에 오직 르우벤과 유다만큼은, 10명의 형들 중에 르우벤과 유다만큼은 요셉을 죽이는 것을 원치 않았어요. 그때에 멀리서 이스마엘 지역의 사람이 요셉의 형들에게 다가오는 것이 보였어요. 이것을 본 유다는 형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요셉을 지금 당장 죽이는 것보다 저기 있는 이스마엘 지역의 노예 상인에게 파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 이야기를 들은 8명의 형들은 요셉을 죽이기보다는 이스마엘 지역의 사람에게 노예로 팔아버리는 것이 낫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요셉은 형들에게서 죽임을 당할 수 있었던 위험 속에서 이스마엘 지역의 노예 상인에게 팔리게 되는 일들을 경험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요셉은 이스마엘의 노예 상인에게 팔리게 되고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의 노예로 팔리게 되어졌어요. 요셉은 그곳에서 보디발이라고 하는 이 애굽의 왕의 신하의 이제 종으로서 살게 되어졌고, 먼 훗날에 이 요셉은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의 노예에서 애굽의 총리가 되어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어요.
애굽의 총리는요, 왕 다음으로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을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이 요셉은 죽을 위기에 있었지만 이 애굽의 노예로 팔리게 되면서 살게 되는 은혜를 경험했고, 그리고 두 번째로 노예로 시작했지만 먼 훗날에는 왕 다음에 높은 위치에 있는 애굽의 총리로 살게 되는 그러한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졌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요셉의 편을 들어주시고 요셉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친구들에게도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 편이에요. 나의 편이에요. 우리 친구들 편이에요. 하나님은요, 믿지 않는 사람들의 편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의 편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때때로 힘들고 어렵거나 그리고 마음에 담고자 하는 아주 힘들고 어려운 고민들을 가질 때가 많을 것이에요. 때때로는 부모님에게 이야기하지 못하거나 강도사님이나 선생님에게 이야기하지 못하는 많은 고민과 힘든 일들을 가지고 있을 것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요셉은 형들로부터 죽을 위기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요셉을 살리시고 그를 먼 훗날에 애굽의 총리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친구들이 믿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있는 힘들고 어려운 그 고민들을 절대 가볍게 여기지 않으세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언제나 나의 편이 되어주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요셉을 보세요. 요셉은 형들에게서부터 그래서 목숨을 위협받고 죽을 수밖에 없었던 그런 위기 속에 있었지만 그런 요셉을 누가 살리셨어요? 하나님이 살리셨어요. 그리고 그 요셉은 애굽의 노예로 팔려나가게 되어졌지만 그 요셉을 총리로 바꾸신 분이 누구세요? 바로 하나님이 되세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믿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친구들 편에 계세요. 기도하면 돼요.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면 돼요. 엄마에게 이야기하지 못하는 많은 비밀들, 선생님에게 이야기하지 못하는 많은 비밀들, 친구에게 따돌릴까봐 마음속 깊이 힘들어하고 있는 친구들, 친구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지만 그 누구에게 이야기하지 못하는 그 가슴 아픈 일들을 누구에게 기도하면 돼요? 하나님에게 기도하면 돼요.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 친구들 편이 되어주시고 언제나 우리 친구들의 아픔을 절대 가볍게 여기시는 분이 아니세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어떤 깨달음을 얻어야 하나요? 요셉의 편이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친구들에게도 있다는 거예요.
요셉만큼 힘든 사람이 어디 있었어요? 요셉만큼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경험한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형들에게 죽임을 당할 뻔했고, 그리고 다른 나라의 노예로 팔리게 되는 그런 일들을 경험하게 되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요셉을 이끌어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분이 누구셨어요? 바로 우리 친구들이 믿고 있었던 하나님이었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절대로 신뢰하세요. 하나님을 절대로 믿고 끝까지 의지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의 모든 힘들고 어렵고 아픈 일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우리 친구들은 앞으로 살아갈 인생이 80년이 될 수도 있고 90년이 될 수도 있어요. 그 수많은 인생의 환경 속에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경험할 때마다 누구를 의지하면 돼요? 우리 친구들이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반드시 기억하세요. 요셉의 편이 되어주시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 친구들의 편이 되어주시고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잠들기 전에 남들 몰래 이불 뒤집어 쓰고 기도하세요. 엄마 아빠에게 이야기하지 못할 그 비밀이 있다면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잠이 들기 전에 남몰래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하나님, 요셉의 편이 되어주신 하나님, 나의 이 고민을 들어주세요. 요셉은 형들에게 죽임도 당할 뻔했고, 그리고 애굽의 노예로 팔려나갔지만 그를 구해주시고 애굽의 총리로 만들어주신 하나님께서 지금 나도 도와주시고 지켜주세요라고 기도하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 친구들의 모든 고민과 힘든 일들을 반드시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 친구들이 단단하게 믿어 주었으면 좋겠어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요셉은 힘들고 어려운 일들 속에 있었지만 언제나 요셉의 편이 되어주시고 요셉을 잘 될 수 있도록 이끌어 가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친구들에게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남들에게 말 못할 고민, 마음속에 있는 힘든 고민들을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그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다 들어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이 하나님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도움을 온전하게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일들을 우리 친구들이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언제나 나의 편이 되어주시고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은 때때로 부모님에게 이야기하지 못할 많은 비밀들이 있어요. 고민들이 있어요. 오늘 우리 친구들이 마음속 깊이 기도하는 그 모든 기도의 제목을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시고 마음속에 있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받게 되어지는 일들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것 받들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하겠습니다. 온라인 예배 에티켓을 지켜주세요. 가급적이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으로 온라인 예배하지 마시고 노트북이나 스마트 TV를 활용해서 온라인 예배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광고입니다. 온라인으로 매일 성경 공과를 해주세요. 유튜브 채널 그림바닥을 검색하셔서 저학년, 고학년 매일 성경 공과를 함께 시청하시고 교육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